7월 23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하시고 복된 주일을 준비하는 정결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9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계속해서 고린도후서 8장부터 성도의 섬기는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9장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마게도냐인들에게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1년 전부터 열심히 구제헌금을 준비해 왔다고 내가 자랑했고 그 말을 들은 마게도냐인들이 더욱 분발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짓 교사들의 미혹으로 중단된 너희가 1년 전에 약속한 헌금을 미리 준비해 둘 것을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헌금을 할 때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하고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고 즐겨내라고 가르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오늘 하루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먼저 1절, 2절 말씀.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큰 가뭄으로 인해 성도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구제헌금을 작정해서 보냈습니다.
지금 바울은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 구제 헌금에 대해선 너희에게 이렇게 편지를 쓸 필요가 없다. 왜냐? 내가 너희의 원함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너희가 얼마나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사랑하고 생각하고 있는지 알기 때문이다. 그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사랑과 헌신의 마음이 바울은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내 새끼가 이쁜 짓을 하는데 안 사랑스럽고 안 자랑스럽겠습니까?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거쳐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교회를 순회하면서 그걸 막 자랑한 거예요. 야, 고린도 교회는 그 마음이 얼마나 이쁜지 1년 전부터 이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 그랬더니 그런 고린도 교회의 열심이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에 긍정적인 자극을 준 거예요. 그래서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구제하기 위해 더 열심히 분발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 고린도 교회의 그 사랑과 섬김이 사역자들에게는 큰 자랑이 되었고 또 다른 교회와 성도들에겐 더 분발하도록 만드는 좋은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도 여러분의 헌신과 섬김이, 여러분의 신앙이 사역자들에겐 큰 위로가 되고 큰 자랑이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어딜 가서 설교할 때 우리 교회에 이런 집사님이 있는데 와, 대단해요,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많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다른 성도들을 더 분발케 하고, 야, 우리가 이래서야 되겠냐, 각성케 만들고 더 헌신하게 만드는 그런 좋은 자극제들, 좋은 각성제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5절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1년 전부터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의 마음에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돕고 싶은 마음과 구제 헌금을 보내려는 마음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1년 전부터 그런 마음은 있었지만 아직 실제적인 준비를 안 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에 우리는 구제헌금 얼마를 보내겠습니다. 작정을 해놓고는 작정만 했지만 그 작정한 걸 이루기 위해서 아무 준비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미리 잘 준비하도록 하기 위해서 바울이 선교팀 중에서 몇몇 영적 리더들을 보낸 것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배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이시죠? 교회 와서 잠자는 사람도요, 사실 그 마음에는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마음은 있는데 준비를 안 합니다. 은혜 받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적어도 토요일 저녁부터라도 잘 준비함이 있어야 되는데 준비 없이 그냥 예배에 오는 거예요. 예배에 오면 은혜 받을 것이다. 아닙니다. 예배를 통한 은혜가 현실이 되려면 잘 준비하셔야 합니다. 오늘 헌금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면 우리는 다 물질의 축복을 받기 원합니다. 성경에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 이 말씀을 믿고 기대하면서 십일조하고 헌금을 드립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마음은 있는데 기대는 하는데 준비된 헌금 생활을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돈 내라고 하시겠습니까? 헌금을 통해서 그 마음을 받으시겠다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갑에서 꺼내 헌금은 했지만 미리 내 마음을 그 헌금 속에 담아내는 준비의 시간이 없는 거예요. 헌금도 미리 준비해서 드리셔야 합니다. 적어도 토요일 저녁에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물질의 축복이 현실이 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마음만 있어선 안 됩니다. 기대만 있어선 안 되는 것입니다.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준비를 통해 마음에 있는 걸 현실로 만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원칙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헌금의 원칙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6절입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입니다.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11장 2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 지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끌어안는다고 넘쳐나는 것이 아니라 나눌수록 커지는 것입니다. 나눌수록 풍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섬기고 나눌수록 높아지고 윤택하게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더 드리면서 살 수 있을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더 나누며 섬기며 살 수 있을까 묵상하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헌금의 원칙이 뭐냐? 7절 말씀을 보면은요, 즐겨내라는 거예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해라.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편지를 써서 보내고 사람들을 파송해서 보내고 그런다고 해서 눈치를 보고 나도 체면이 있으니까 좀 해야 되겠네, 억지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헌금을 하긴 하지만 아까워하면서 인색함으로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의 헌금 생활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헌신과 봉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이왕이면 자원함으로 즐겨함으로 헌신하기 원하시고 또 헌금을 하기 원하십니다. 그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또 그렇다고 자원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헌금 안 해도 되겠네, 이런 식으로 적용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면 무조건 억지로라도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은 좀 자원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수준이 되었으면 더 좋겠다 그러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자원하는 심령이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그런데 자원하는 심령은 언제 나옵니까? 내가 아버지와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아버지를 더 사랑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점검하십시오. 큐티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다시금 더 풍성하게 가지도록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헌금을 하든 봉사를 하든 자원하는 심령으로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꼭 그렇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풍성한 것으로 채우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헌금에 대해 말씀을 들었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넘치는 은혜로 인한 넉넉한 연보를 드리게 하시며 영원한 의가 되는 헌금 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